초등학생 조직스토킹 장난, 교사와 부모가 함께해야 할 대처법. A. 자, 오늘도 학교에 가면 그 아이가 우리를 집착적으로 따라오는 거겠지? 참으로 특별한 관계야. B. 정말 그렇네. 그 아이는 내가 사소한 사물에 대해 말하는 것까지 다 듣고 있을 거야. 이렇게 특이한 상황이 있을 줄이야. 속삭임, 저기 저 애는 항상 혼자라서 우리가 이 장난을 하면서 그 애를 주목받게 해줘야 해. A. 근데 이게 얼마나 찌질한 짓인지 모르는가 봐. 대체 왜 그런 거래? B야, 그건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것처럼 우스꽝스러운 심리 같아. 슬픈 일이지. 이처럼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조직 스토킹의 장난은 단순히 괴롭힘을 넘어서 어른들 눈에도 생뚱맞고 비웃음거리입니다. 하지만 피해자에게는 언제나 압박으로 작용하죠. 가해자로서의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기괴하고 우스꽝스러운지 알아보세요. 조직 스토킹은 보통 피해자의 목소리를 희화화한 채로 조작하는 것인데 속삭임이나 일상대화에 끼워 넣어 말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여기 곧 나타날 아이템 이라고 멀리서 외치거나 공사장에서 작업하던 인부가 소음에 묻혀 말하면서 불쾌한 분위기를 조성하죠. 그리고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는 길에 도망가듯 떠드는 것은 수준 높은 예술이라는 점. 이 모든 것이 마치 자아도취에 빠진 연인의 기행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해자들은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고 피해자는 그들에게 전혀 관심이 없지만 가해자들은 집착하며 우스꽝스럽게 반응하죠. 피해자가 사라지면 곧 그들의 관계도 무너지기에 그들은 피해자를 끊임없이 따라다닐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이는 범죄 시스템의 일환으로 공모된 조직적인 접근입니다. 피해자는 물론 가해자들 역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아 자기도 모르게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의 뇌 속에서는 피해자를 지켜봐야 해 라는 명령어가 작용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